안녕하십니까, 낭만사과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나무는 애기감나무입니다. 지금 요 세 주가 있는데 한 주는 순놈, 두 주는 암놈입니다. 한 놈은 지금 달려 있고 한 놈은 원래 열매를 못 열었습니다. 못 열었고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저거를 합식을 하려고 준비를 한 건데, 원래 여기 두 주를 제가 합식을 했었습니다. 두 주를. 저희 가장 큰 놈 빼고 중간 크기랑 제일 작은 놈을 합식을 했었는데, 왜 합식을 했나 하면 제일 작은 거 말고 중간 크기 나무가 원래 지금 수형이 가장 좋았었는데, 작년에 제가 작년 겨울에 나무를 산 겁니다. 작년 겨울인지 올 이른 1, 2월 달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나무를 그때 산 겁니다. 여기 인근에 있는 경매장에서 산 건데, 올 때는 나무 잎이 다 달려 있었습니다. 올 때는 잎이 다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잎은 없고 열매가 몇 개 달려 있었습니다. 열매가 몇 개 달려 있었고 그 상태로 왔는데, 겨울을 넘기고 봄이 오면서 잎이 나야 되는데 한쪽 가지가 마르면서 잎이 나다가 말다가 하다가 점점 타들어가더라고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작년 아마 말에 물을 한번 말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 초입에 말렸던가 아니면 가을에 말렸던가 아마 저한테 오기 전에 말린 것 같아요. 제가 겨울에 와서는 저게 이상이 있을 수가 없는 게, 제가 영하로도 안 떨어졌고 제가 지하에 있는 창고로 보냈기 때문에 거기는 항상 5도를 유지합니다. 5도 상태에서 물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딱 주면 물이 딱 맞습니다. 그 상태로 하기 때문에 절대 물 말릴 일도 없고 얼 일도 없는데, 나무가 한쪽 가지가 마른 거 이미 말라서 왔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갖고 나무 한쪽 가지들이 다 이제 사라져서, 아, 이걸 어떡하 하다 저거 끝에서 노아시를 갖다가 바람수형으로 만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해서 합식을 하자 해서 합식을 하자고 하려고 봤더만은, 아이, 적당히 맞는 놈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이, 그냥 어쨌든 가장 그래도 뭘 하다 찾다 찾다 보니까, 그렇다 해서 멀쩡한 놈을 갖다 잡아갖고 합식을 할 수도 없고, 합식할 수 있는 놈을 찾은 게 그 순놈한 놈을 찾아갖고 한 건데, 하고 나니까 이 크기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일단 크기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두 개를 떨렁 해 놓으니까 영 이상해. <laughs> 이상해 가지고 그냥 야 이걸 어떡하냐 하다가 나무를 하나를 아주 싼 걸 하나 샀습니다. 얼마 전에. <laughs> 싼 걸 하나 사갖고 크기가 제일 큰 놈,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면 지금 왼쪽에 지금 자꾸 흔드는 놈, 저 놈이 새로 한 놈 산 놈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 지금 손에 오른쪽 손으로 잡고, 예, 지금 그 땅에 놓은 놈, 그 놈이 제일 작은 놈, 순놈입니다. 저 놈이 지금 분해에 올라가 있는 두 놈이 암놈, 우측에 있던 놈이 작년에 겨울에 사서 한쪽 가지가 다 말라버린 놈입니다. 다 말라버린 놈이고, 지금 요 놈 세 놈을 가지고 지금 합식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합식을 하려 그러면 기본적인 게 이제, 물론 그 동일 수종으로, 이게 동일 수종은 맞습니다. 이게 지금 <laughs> 애기감나무니까 동일 수종은 맞는데, 문제는 얘들이 품종이 틀려. <laughs> 저 암놈 두 놈이 한 놈은 뭐 순놈이니까 뭐 품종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어쨌든 성별이 틀리니까 그렇고, 저 암놈 두 놈이 품종이 틀립니다. 그 한 놈은 그러니까 애기 그 한 놈이 그 조금 더 커요. 감이. 한 놈은 그리고 좀 이렇게 지금 달려 있는데 작더라고요. 보니까 작고 이렇게 길지도 않고 땡그랗더라고. <laughs> 그 한 놈은 작년에 저거 달린 걸 제가 봤는데 원래는 안 달렸는데 작년에 봤는데 그 놈은 좀 깨쭉하고 깁니다. 아주 큰 건 아니고 중크기인데 좀 깨쭉해. 그러니까 일단 틀려, 품종이 틀리고, 그리고 수피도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수피도 조금 틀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데, 근데 뭐 어떻게 <laughs> 그걸 어떻게 다 맞춥니까 그걸. <laughs> 그건 뭐 예를 들면 제가 뭐 나무가 맞추면 뭐 노아시가 몇 개나 되겠어. <laughs> 없는 나무를 그렇게까지 맞출 수는 없고, 그냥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맞춰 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그 나무가 그 색상, 숲이 색상이라든가 잎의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아야 되고, 그 나무의 그 고태감이라 그래야 될까? 그 같은 그 연령대의 나무가 크기는 조금 틀릴 수 있지만은 그래도 같이 자라났기 때문에 그 피질에 그 느껴지는 그런 고태감이 같이 <laughs> 비슷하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게 좀 틀리면 좀 그러니까 얘는 조금 피질이 많이 좀 틀립니다. 그래서 좀 거시기 하긴 한데 뭐 아주 완전히 이질적이지는 않으니까. 근데 저 뒤에 있는 저 순놈, 어린 놈, 순놈이 색상이 좀 틀려요. 앞에 있는 암놈들은 좀 흰색인데 저 뒤에 있는 놈은 좀 검정색이 납니다. 근데 뭐 이걸 또 어떻게 좋게 해석을 하면, 아, 암놈이니까 하얗고 순놈이니까 밖에 가서 일 아니라고 시커멓게 탔다고 <laughs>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해석하면 되지 뭐. 지금 뭐 이 나무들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일단 뭐 내세울 게 없어서, 근장들이 괜찮아서 일단 지난번에 그 점점느릅 합식하듯이 근장들을 다 바깥으로 보이게 노출하기 위해서 가운데 부분에 둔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근장들이 들려 올라올 수 있게 가운데를 불룩하게 둔덕을 만들어 놓고 그 지금 둔덕 위에다가 지금 나무들을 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들이 묻혀버릴 것 같아 갖고 둔덕을 만들었습니다. 이 지금 합식은 또 하여튼 고정이 좀 힘듭니다. 고정이 힘들어서, 이 저기 뭐야, 철사를 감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야. 지금부터는 나무를 심는 영상이라 특별한 게 없습니다. 사실 특별한 게 없고 해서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지금 4배속으로 감고 있는 겁니다. 지금 흙을 채우고 있는데 지금 보이는 저 흙 채우는 부분은 지금 그 뿌리 위에다가 흙을 덮고 그 위에 다시 다른 나무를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무 위에 <laughs> 올라탄 거야. 다른 나무 뿌리 위에 흙이 덮이고 그 위에 저놈을 다시 올려서 심은 겁니다. 이 세 놈을 갖다가 서로 완전히 뿌리들이 겹치지 않게 이렇게 잘라서 하려고 하니까 뿌리가 너무 많이 잘려나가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가을에 분갈이 하는데 그런 식으로 뿌리를 갖다 서로 안 크게 다 잘라버리면 차라리 저렇게, 그리고 이게 왜 그래, 저 작은 놈은 뿌리 깊이가 다른 것보다 얇습니다. 얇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서로 마주치게 해버리면 이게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이게 근장이 완전히 묻혀버리겠더라고. 그래서 차라리 다른 나무 뿌리 위에다가 흙을 얹고 그 위에다 얹은 겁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는 처음 심어보는데 잘 살겠죠. 뿌리 위에 흙이 얹고 그 위에 심은 거니까, 어? 그게 잘 <laughs> 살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잘 살겠지 뭐. <laughs> 아니 어차피 뿌리들이 저들이 엉키고 성키고 합식하면 하니까 저렇게 위에 있으면서 나중에 아래로 다시 파고들어서 엉키고 성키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의 소박한 바람입니다. 안 돼도 어쩔 수 없죠 뭐. 안 되면 또 <laughs> 쓴 놈 어디에서 다른 놈 지금 앞에 <laughs> 앞놈이 저놈이 올라탄 거니까 어디 가서 다른 쓴 놈 또 한 놈 또 데려와서 또 올려놔야죠 뭐. 그러면 되지 뭐. 안 되면.
노아시 같은 경우는 가을에 분갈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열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봄에 분갈이를 하면 열매 맺기가 어려우니까 아마 가을에 하는 것 같아요. 가을에 해서. 근데 작년에 제가 봄에 분갈이 했는데, 봄에 분갈이 해도 열매가 맺긴 맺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열매 노아시 같은 것도 잘 맺는 놈은 잘 맺고 안 맺는 놈은 또 죽으라고 안 맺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래도 확률상으로는 가을에 하는 게 봄에 하는 것보다 열매 맺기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나무가 배양할 때는 어디에 봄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어디서 누가 즉가한 얘기는 아니고 저희 추측입니다. 이거 아무 근거 없는 추측. 이거는 사실 내년 봄에 할까 하다가 제가 이미 심어 놓은 걸 갖다 캐야 되기 때문에 봄에 할까 하다가 아유 성질이 급해갖고 그냥 오늘 해버렸습니다. 보이는 길에. 그리고 지금 흙을 지금 메워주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 점점누름 합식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다른 거는 완전 대충대충인데 이 뿌리에 흙을 채우는 거는 진짜 진심으로 채웁니다. 다른 거는 다 대충대충이지만 이거 하나만은 진짜 진심으로 채워 넣습니다. 빈 공간에 없이 꼭꼭 눌러 넣습니다. 이게 흙 채우는 게 분갈이에서 가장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채웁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빨리 감기 해서 그런데 이 지금 제가 흙 채우는 저 시간만 거의 10분을 넘게 채운 것 같아요. 물질질 하면서 물을 타고 이렇게, 원래 이제 정원수 심는 분들 보면 저렇게 물질을 하면서 이제 막 쑤셔가면서 이렇게 심잖아요. 물이 골골 들어가서 그 사이에 이게 흙이 스며 들어가게. 이게 분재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지금 올라탄 쪽입니다. 저쪽에. 근데 이제 저쪽 올라탄 쪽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지금 많이 바깥으로 다른 나무 뿌리 위에다가 올라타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많이 지금 솟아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뿌리가 상당히 위로 솟아 있다 보니까 그 화분 위에서 지금 거의 뿌리가 다 노출된 상태로 있습니다. 노출된 상태로 화분 그 높이보다도 위에 지금 뿌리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 그 상태입니다. 그래갖고 저 상태로 놔두면 잘하면 살 수도 있겠지만 저게 결국은 나중에 노아시 같은 경우는 이제 물마름에 되게 취약하잖아요. 물 한번 말라버리면 그냥 달렸던 열매도 우수수합니다. 그냥.
근데 어쨌든 저는 뭐 순놈이라서 <laughs> 우수수할 열매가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laughs> 물이 말리면 열매는 우수수 않더라도 <laughs> 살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지금 너무 저 상태로 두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갖고 저기다 저기 뭐야 그 저 응급 처방으로다가 저 아래쪽 둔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둔덕을. 저기 화분 위에다가 둔덕을 만들어서 물이 그냥 순식간에 쓸려 내리지 않게 이렇게 저렇게 위에 보면 뿌리가 저 위에 지금 들려 있지 않습니까? 지금 들려 있는데 아래쪽에는 흙이 있지만 옆면에 완전히 지금 다 노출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갖고 물을 주면 물이 순식간에 말라버릴 거란 말이에요. 저놈이 뭐 죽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게 제 상태에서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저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기다 둔덕을 만들고 있습니다. 둔덕. 둔덕을 만드는 거는 생명토를 쌓아갖고 둔덕을 만들어 보기로 한 겁니다. 예, 저 생명토입니다. 생명토. 자, 생명토. 저 생명토는 뭐 잘 모르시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몰라서 말씀드리는데, 저 뭐 논바닥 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논바닥 흙을 다 캐다 한 건 아니고, <laughs> 뭐 저도 정확히 어디서, 하여튼 그 성질은 비슷해요. 성질은 비슷하고 저 안에 뭐 좋은 거 많이 들어있다 그러더라고요. 저 어디서 캐온 건지는 모르는데 상태는 논바닥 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 보통 저기 이제 그 옛날에는 석부할 때 저걸 막 저기다 다이렉트로 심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그러지는 않죠. 예, 저런 식으로 지금 뚝을 쌓았습니다. 뚝을 쌓고 저렇게는 <laughs> 키울 수가 없겠죠. 뭐 뚝 쌓아놓고 저렇게 있을 것 같고, 저렇게 뚝을 쌓아놓고 저 위에다가 저기 뭐야 이끼를 덮을 겁니다. 그러면 저 뚝이 안 보이고 감쪽같이 아마 덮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뚝을 만들어 놓고 지금 다시 흙을 채우고 있습니다. 흙을 채워서 원래 저 이제 좀 나중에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면 다시 저 채웠던 흙을 많이 걷어낼 겁니다. 그래갖고 저 뿌리들이 많이 노출되게 그렇게 다 걷어내 볼 겁니다. 자, 이제 심기는 다 끝났고 이제 이끼를 덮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이끼는 이끼가 없어 가지고 제천에 있는 친구한테 그 긴급 배송을 시킨 겁니다. <laughs> 친구 집 앞에 그 바위들이 있는데 그 친구 집이 북향이라서 그쪽에 이끼들이 잘 자랍니다. 근데 이 바위 위에 있는 이끼라서 해를 어느 정도 보고 자라는 이끼들입니다. 그래갖고 분재용으로 쓸 수 있어갖고 많이 그 바위 위에 많이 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한 박스를 지금 오늘 아침에 배송받은 겁니다. 제가 지금 택배 박스입니다. 택배 박스에서 꺼내고 지금 신고 있는 겁니다. 이 친구 덕을 보고 참 제가 이 친구가 확실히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아니면 저 씻기를 어디서 구해? 제가 작년 11월달에 여기 지금 있는데 이사를 와서 하우스 안에 아직 그 이끼가 제대로 만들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 이끼는 다른 분에 있는 이끼를 가서 떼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려막기를 했는데, 이제 돌려막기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미 다 떼어 써버려 가지고 <laughs> 돌려막기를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이끼 한번 구하려 그러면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떼갖고 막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딱 친구한테 지금 도착해 갖고 지금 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역시 친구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노아시 같은 경우는 그 애기감나무 물마름이 심해서 이끼를 덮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반 정도만 덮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까지 다 덮어버리면 아이 그 뭐야, 일단 근장을 가리고, 그리고 뭐야 그 거름 같은 거 주기도 나쁘고, 그 물 줄 때도 물이 뭐 이거 제대로 먹은지 안 먹은지 확인이 힘들어서 반 정도만 지금 덮고 있습니다. 원래 그 반도 안 덮고 저는 아래쪽 살짝만 덮는데, 요거는 지금 분토가 너무, 분이 너무 그 나무 그 저거에 비해서 얇다 보니까 좀 많이 덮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저 뒤쪽에 있는 순놈 나무 같은 경우는 그 뭐야 거의 뭐 공중부양한 상태라서 이끼를 좀 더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덮었습니다. 노아시 애기감나무는 그 물마름에 되게 약해서 물마름 해버리면 바로 그 열매가 떨어지기 때문에 물마름을 방지를 해야 되는데, 그거 물을 그 뭐야 그렇게 한 번만 삐끗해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끼를 감아 놓으면 그나마 그걸 어느 정도 그 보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노아시 같은 경우는 뭐 그 이끼를 했을 때 단점보다 장점이 많을 것 같아서 이끼를 덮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뭐 저 이끼 덮는 거라서 특별한 영상이 없어서 빨리 감아 보겠습니다. 예, 합식 분갈이는 끝났습니다. 제가 이 애기감나무, 뭐 애기감나무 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품목에 대해서 누구한테 뭐 이렇게 해라, 이렇게 심어라, 저렇게 심어라, <laughs> 뭐 이렇게 키워라, 이렇게 할 만큼의 그 전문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laughs> 저도 사실 뭐 거의 뭐 나무를 그냥 막 키우듯 키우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그건 없습니다. <laughs> 근데 뭐 많은 분들이 어쨌든 봐주시고 계시는데 아마 그 뭐 다른 뭐가 있어서 봐주신지 모르겠고, 저는 뭐 그렇게 키워서 저도 뭐 아직까지 맨날 그 옛날에 아시는 그 뭐야 원장님한테 맨날 전화해서 물어보고 문자해서 물어보고 그게 일입니다. 일상 <laughs> 일이고, 그 이게 노아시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유튜브 검색 분재를 치시고 뛰고 나서 즐거운 인생이라고 치시면 그 저희 아시는 원장님이 하시는 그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그 노아시 그리고 소나무, 마삭 이런 것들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시니까 가셔갖고 구독도 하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지금까지 그 뭐야 두서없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쨌든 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 요즘 한절기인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